자,
자, 합창 박수!
물을 컵에 붓습니다. 잘 보시고, 어떻게 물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서 어떻게 흐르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신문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신문지일 뿐입니다. 여기다가 물을 붓습니다. 물을. 진짜 물을 붓는 거예요. 자, 이 물이 어디로 갔겠어요? 없어지겠어요? 없어졌습니다. 참 신기하죠? 종이도 젖지도 않았어요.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laughs> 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제일 건강하신 아주머니 이리 나오세요. 우리 누님 이리 나오세요. 네, 이리 나오세요. 아주 오늘 좋은 역할을 맡으셔야 돼요. 자, 컵에 진짜 먹는 물을 부었어요. 자, 머리에 올리고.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그냥 쓰시고. 아, 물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아니, 근데 재주가 참 좋으셔.
물이 없어졌어.
아, 머리에서 그냥 물을 먹었어요. <laughs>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자리에 들어가 주시고.
물을 어디다 뒀어?
자, 또 지금 신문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 콜라입니다. 콜라. 진짜 콜라예요. 네. 진짜 콜라예요. 자, 이 콜라가 신문으로 이 콜라병을 말았어요. 자, 어디로 갔을까요? 어디로 갈까요? 잘 보세요. 어우! 아우! 없어졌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이쪽으로 보여주시고, 네. 콜라병이 없어졌어요. 아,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신 거죠? <laughs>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가 나오겠어요? 날아가는 비둘기가 여기 날아다닐 겁니다. 빈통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자, 확인하셨죠? 자, 이쪽에도 보여드리고, 여기도 보여드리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자, 우리 이거
아무도 없어요.
아무튼 확인하셨죠? 배를 내밀고. 자, 배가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 아파! <laughs> 자, 비둘기, 토끼예요, 토끼. 와, 어떻게 토끼를 낳을 수 있어? 근데 뭐, 아까 봐봐요, 뭐. 아니, 뭐 이상했네. <laughs>
아니, 내 배가 이상한 배네.
자, 진짜 토끼예요. 가짜가 아니에요. 진짜 토끼예요.
오,
신기하죠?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이 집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다 확인하셨죠? 자, 토끼를 또 집어넣습니다. 토끼를. 자, 뭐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놈 들어가라. 바로 들어가라. 이놈이 안 들어가려고 막 애를 쓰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후. 자, 잘 보세요. 뭐가 나오겠어요? 후! 후! 뭐가 나오세요? 비둘기가 나왔습니다. 비둘기가 나오세요. 자, 돌려보여주세요. 자, 비둘기가 나왔어요. 진짜 살아있는 비둘기예요.
아니, 내가 아까 토끼를 만들었는데 이건 배가 돼버렸네.
근데 병원에도 안 가고 나 새끼를 낳네. 자,
오,
신기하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아주 수고하셨어요.
자, 우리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야, 그